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주제는 월급쟁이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라는 그런 주제를 갖고 와봤는데요. 대부분은 우리는 회사원, 회사 생활을 하고 있죠. 회사원이 평범하게 부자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한 번쯤 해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도저히 답이 나오지 않아서 결국 부자는 나와 먼 이야기다라고 결론을 성급하게 내버리고는 다시 자신의 일을 하러 가건 술 한 잔을 기울이건 이런 경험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결론을 내버렸으면 이제 그만인데 계속 자꾸만 마음속 한켠에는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월급 계속 괜찮을까? 내가 진짜 원하는 삶 살 수 있는 것일까? 돈이 많으면 정말 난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을까? 라고 하면서 푸념과 한탄을 반복적으로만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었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핵심적인 문제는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 게 더 문제라는 것을 인식까지 하고 있다는 거죠. 아무튼 정말 부자의 길은 머나먼 남의 이야기일 뿐일까요? 현재 나와 같은 평범한 회사원은 부자가 될 수 없는 걸까요? 라는 질문에 한번 답을 해보고자 이런 주제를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사실 잘 생각해 보자고요. 부자가 되는 방법은 간단하고 그렇게 방법이 많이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뭘까요? 바로 사업일 거고요. 두 번째가 투자를 해서 부자가 되는 방법일 겁니다. 이거는 이 두 개뿐인 방법이 없어요. 물론 금수저라서 부모님께 증여받을 수도 있을 텐데 이런 금수저 케이스는 좀 빼자고요. 이 사업가의 길을 택했을 때랑 그리고 투자자의 길을 가는 건데, 우리가 회사원일 때 답답함을 느끼는 이유는 회사원은 이 둘 중 아직 어느 한 곳에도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더 답답할 겁니다. 결국 회사원이라는 길을 가게 되면 나중에 그 끝은 저 둘 중 하나의 길로 들어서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회사를 다니면서 저 둘 중 준비를 하는 이유는, 둘 중 하나를 이렇게 준비를 해야 나가야 하는 이유는 은퇴를 하고 나서 선택해야 하는 괴로움을 최소화하고자 아마도 되도록 젊을 때부터 이 두 가지를 열심히 하는 이유가 은퇴하고 나서의 어떤 이 사업이냐 투자냐 이 두 가지의 고민을 최소화하고자 젊었을 때부터 지금 젊은 이들이 2030 세대들이 또 3040 세대들까지도 계속 애쓰고 있는 이유가 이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가 이런 고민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이 그렇다면 부자가 될 수 있는 확실한 계획은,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자가 되기 앞서서 자신이 다니고 있는 회사 생활을 너무 우습게 여기지 말자라는 겁니다. 회사원 생활도 내 안정 기반으로 다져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회사원은 기본적으로 안전한 월급을 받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이래서 대부분 직장인이 안정을 바라고 회사를 취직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매달 며칠 휴가 내고 쉬더라도 월급 루팡처럼 일해도 정말 일정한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니까 너무 든든한 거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현실의 벽이 등장한다는 겁니다. 월급은 매년 오르지는 않을 겁니다. 정말 좋은 데는 매년 오르나요? 근데 대부분 매년같이 인상은 힘들 거예요. 물가라는 것도 있지만 이제 급여 부분도 회사 자체적으로 올릴 수 있는 좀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매년은 오르지 않죠. 대부분이. 물가는 오르는데 연봉은 그대로 승진하지 않으면 사실상 동결이나 다름없고요. 물가 5% 오를 때 연봉 2% 오르면 실질 소득은 매년 줄어드는 거죠. 오히려. 보태요. 부동산, 자녀교육, 노후자금은 월급만으로 감당이 안 된다는 생각이 지배적으로 들기 시작합니다. 서울에 30평 아파트를 살려면 몇 억 필요하죠? 아니요. 몇십억 있어야 될걸요. <laughs> 10억 이상은 무조건 있어야겠죠. 월급으로는 꿈도 못 꾸죠. 자녀 사교육비 2명만 있으면 아주 허덕입니다. 퇴직 후가 더 길어진 시대가 되어버렸죠. 60세 정년 후에도 최소 20, 30년은 더 살아야 된다라는 현실. 그때도 월급이 나오냐 이거죠. 대답은 당연 노후죠. 그땐 내가 준비해둔 돈이 나를 먹여 살려야 되는 구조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질문 하나를 하게 되는 거죠. 안정된 월급 위에 이런 성장과 도전을 얹을 수만 있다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생존을 넘은 성장의 이야기가 돼버린다라는 거죠. 안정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안정만 쫓다 보면 10년 후에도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회사에서 배우는 게 없다면, 나만의 부업이나 기술이 없다면, 투자 지식 하나 없이 은퇴를 맞이한다면, 그때 말 그대로 정년퇴직과 동시에 수입도 같이 퇴직하게 되는 날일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엇인가요? 결론은 이겁니다. 직장인에게 월급은 기반입니다. 목표가 아닙니다. 월급은 나의 기본 에너지다. 이걸 가지고 조금씩 투자도 해보고 부업도 키워보고 자기개발에도 써보고 이런 노력을 좀 덧붙였을 때 안정성 위에, 내가 다니고 있는 이런 안정성 위에 바로 성장이라는 게 얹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쌓이면 도전 위에 자유가 얹히는 삶이 시작되는 것이죠. 지금 당신이, 여러분이 받는 월급은 끝이 아니라 시작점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야 돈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주도하는 느낌이 들 겁니다. 그게 바로 저는 부자의 사고방식인 것 같고 그게 부자의 사고방식의 첫 단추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부자가 되려면 당연히 부자의 사고방식을 따라가야겠죠. 그럼 우리는 직장인으로부터 탈피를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무엇을 해야 한다고 했었죠? 바로 부업과 투자죠. 하지만 대개 이 부업과 투자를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서 이 두 가지 개념을 한번 잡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업은 뭐죠? 부업? 부업은 퇴근 후에 주말 등을 활용해 조금씩 키워가는 겁니다. 조금씩 키워간다는 것은 우선 매출이 발생을 해야 되죠. 그 예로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배달 일이라든지 번역 일을 한다든지 레슨을 한다든지 과외를 한다든지 대리운전 등 이런 것들이 모두 부업에 속한 이유가 뭐죠? 전업 외에 모두 매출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부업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퇴근 후 조금씩 이것을 키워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게 물이 오르게끔 계속 발전시켜야 된다는 거죠. 현실적으로 직장인을 탈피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그렇다면 이 투자는 무엇일까요? 투자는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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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가는 겁니다. 투자도 서두르지 않고 차곡차곡 주식도 ETF도 펀드도 부동산도 암호화폐든 뭐든 신중하게 접근을 하면서 하나하나씩 쌓아가고 공부도 해나가고 지식도 쌓아나가야 된다는 거죠. 공부는 필수죠. 그 공부한 지식을 바탕으로 아까 같은 전업과 부업을 번 돈을 통해서 돈을 차곡차곡 이 투자에 넣는 겁니다. 부업, 전업. 전업과 부업을 통해서 모은 돈을 투자에 넣는 거죠. 차곡차곡 공부를 한 걸 바탕으로 내 지식을 바탕으로 넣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나중에 이 투자 금액이 무르익었을 때, 즉 차곡차곡 넣어둔 투자 금액이 눈덩어리처럼 불어나 있으면 성공을 하게 되는 것인데, 이것을 반복적으로 계속하여 돈을 번다면 이제 전업 투자자가 결국 되는 것이죠. 결국 뭐다? 투자와 사업은 한 길에서 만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사업을 하게 되면 결국 투자도 해야 하고요. 투자를 해서 돈이 불어나면 또 결국 나만의 사업도 해야 한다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사업과 투자 결코 두 갈래 길로 볼지 말자. 결국 한 길에서 만난다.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이 목표와 계획 세우죠. 그리고 뚜렷한 방향이 모두 나의 전부를 결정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왜 목표가 중요할까요? 바로 목표는 돈을 쓰는 기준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돈을 아끼고 싶은 이유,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고 싶은 이유는 결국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서이죠. 근데 문제는 그 무언가를 제대로 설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시간과 돈을 쓰기 시작하면, 아, 이거 괜히 샀다. 아, 어느 순간 돈이 없네. 시간은 많이 썼는데 뭐 하나 남는 게 없네. 이런 불안, 후회, 회의감이 돌아오기 마련이죠. 즉 목표 없는 소비는 감정 해소용 소비로 바뀌기 쉽고, 목표 없는 시간 관리는 눈앞의 일에 휩쓸리는 인생이 되기 쉽습니다. 목표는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해주죠. 목표를 정하면 과정과 방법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나는 3년 안에 내 집을 마련할 거야 라는 목표를 세우게 되면 어떤 방향으로 노력을 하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다음과 같은 행동들이 따라오게 될 겁니다. 우선 월급에서 얼마를 저축해야 할지 계산하게 될 거고요. 지출을 줄이는 습관이 생길 거고요. 시간이 날 때마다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게 될 겁니다. 뉴스를 볼 때마다 대출 제도, 청약 제도에 관심을 가질 거고요. 결국 목표 하나가 공부, 습관, 의사결정까지 바꾸기 시작하는 것이고, 그것을 이루게끔 해주는 행동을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이 말을 하면 아, 말은 또 쉽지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쉬운 말이라도 정말 내뱉어 보고 따라해보세요. 그러면 저는 바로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정말 확신할 수 있습니다. 돈을 버는 기술보다 훨씬 중요한 건 사실 돈을 태하는 태도, 즉 마인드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기회를 줘도 마인드가 다른 사람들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니까요. 그럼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느냐 하는 것일 텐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위험을 감수하는 겁니다. 편안함만 찾다 보면 성장은 없습니다. 직장인 대부분은 안정에 되게 익숙합니다. 매달 들어오는 월급, 고정된 업무, 정해진 루틴. 하지만 부자가 되려면 때로는 불확실한 길을 선택해야 할 일이 많을 거고요. 모든 걸 혼자서 결정해야 하는 상황이 오기도 할 겁니다. 이 모든 게 트레이닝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꾸준한 노력입니다. 성과는 계속하는 자의 것이라고 합니다. 부업이든 투자든 결국 꾸준한 사람이 이기죠. 처음에 성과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지속하는 사람은 결국 습관화 플러스 노하우 플러스 개선점이라는 데이터가 쌓이게 됩니다. 견디고 쌓고 지루한 순간을 넘기는 자만이 그 다음 단계를 간다라는 거죠. 부자란 결국 지루한 반복에서 버틴 사람이 이기는 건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감정 조절 능력입니다. 돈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돈이란 건 심리의 거울이라고 하죠. 급등장에 흥분해서 빚내서 사고, 폭락장에 공포로 또 손절하고, 남들 부자 됐다는 얘기에 조급해하고, 나만 뒤처진다는 생각에 자책하고, 감정이 요동치면 돈은 무조건 새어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자들의 특징 중 하나는 냉정함, 거리두기, 자기 객관화라고 하죠. 손실을 봐도 복구하려 하지 않고 배우려 하고, 기회를 봐도 무작정 달려들지 않고 분석합니다. 감정의 폭이 좁을수록 돈의 흐름은 더 잔잔해진다라는 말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 시야가 저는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눈앞에 보이는 돈보다 미래의 나를 좀 볼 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미래의 나를 본다는 것은 결국 미래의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시야가 있다는 것은 앞에 보이는 이익이 미래의 나를 만드는지 아니면 조금 손해보거나 이익을 덜 보더라도 이것이 미래의 나를 만드는지 비교를 해보면 금방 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부자 관련 인터뷰를 봐도 그들의 마인드는 항상 장기전을 말을 하죠. 오늘 1만 원 아끼는 것도 중요하지만 5년 뒤 내가 어떤 자산 구조를 가질지를 더 살펴봐야 한다라는 거죠. 단기적 수익에 급급하면 코인 몰빵, 테마주 단타와 같이 감정 소비와 체력 소모만 계속 반복된다라는 겁니다. 반면 장기 마인드를 가진 장기 투자, 우량 ETF, 우량주, 시스템 자동화 등으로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들을 부자라고 부르는 거고, 부자는 하루의 돈보다 인생의 흐름을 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굴러다니는 이익에 눈이 멀지 않도록 스스로를 항상 연습해야 된다는 거, 내 스스로를 마인드셋 해야 된다는 것을 꼭 잊지 말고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진짜 부자는 돈 버는 사람일까요? 저는 좀 부자의 기준을 조금 다르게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보통 부자라고 하면 억대 연봉, 고급 외제차, 강남 아파트 몇 채, 명품 옷 등을 떠올리죠. 이러한 외형을 떠올리는데, 하지만 실제로 이런 것들을 갖춘 사람들 중에서 스트레스로 밤잠 못 자고 인간관계에 치이고 시간도 없고 마음도 없다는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들어도 봤을 거예요. 저는 부자의 진짜 기준은 자유와 삶의 질이 같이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자의 핵심은 돈이 아니라 가족, 건강, 자유, 그리고 삶의 질입니다.
돈은 수단일 뿐 목적이 아니기 때문이죠. 왜 대부분의 사람은 이 진짜 부자의 기준을 놓칠까요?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건 아마도 우리가 어릴 때부터 많이 버는 게 최고다라고 배워왔기 때문일 겁니다. 굉장히 단순하죠. 더 좋은 대기업, 더 비싼 연봉, 더 넓은 집, 더 큰 차 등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걸 쫓다 보면 내 삶은 점점 사라지는 걸 느낄 거고요. 내 시간은 남의 손에 넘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와 삶의 질이라는 가치를 진짜 부자의 기준으로 재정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기준을 만족시키는 사람이야말로 돈이 얼마든 삶이 얼마나 단순하든 진짜 부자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쯤 되면 드는 생각이 하나 생길 겁니다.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나도 할 수 있을까? 부자는 나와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닌 것 같네. 그럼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일 텐데요. 오늘 퇴근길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을 겁니다. 커피 한 잔 들고 내 단기 목표 몇 가지만 써보세요. 내 투자, 또는 부업, 아이디어 하나 적어보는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5분, 10분이면 충분합니다. 기본이 다져져 있고 작은 기대가 있는 사람의 미래는 분명 다릅니다. 인생은 한 방이 아니라 꾸준한 과정이죠. 과정이 쌓여야 한다라는 사실은 이미 사실 여러분 스스로도 너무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시작이 무엇인지 하나만이라도 떠올려 보자고요. 작은 시작이 10년 후에 나를 바꿀 겁니다. 이 말은 교과서적인 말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또 진리일 겁니다. 부자는 절대로 먼 나라 이웃나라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 내 자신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고 살아가시길 바라고요. 한 번씩 정말 앞서 말씀드렸던 것들을 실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